안녕하세요.
나무랑 베리랑 농원입니다.
나무랑 베리랑입니다. 자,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2살이고요. 그 나무랑베리랑 농장의 대표 임세환이라고 합니다. 네.
아, 대표님. 와, 젊은 대표님. 아, 좋습니다.
네.
나무랑 베리랑은 어떤 곳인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저희 농원은 일단은 농약을 안 치고 그리고 전지도 안 하고 그리고 따로 이제 수정도 안 해도 되는 그런 품종들, 네, 그런 것들로 좀 이루어져 있어요.
네. 네. 아, 그러면은 지금 다른 곳과는 뭔가 다른 차별점이 있는 건가요?
그러죠. 일단은 인건비 면에서 또 괜찮고 그 수익 면에서도 괜찮은 품종들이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이제 나무랑 베리랑의 주 상품이 어떤 건가요?
지금 주상품은 포포나무, 여름두릅.
포포나무요?
네.
아, 그게 어떤 거죠?
포포나무는 지금 옆에 보이는 이게 포포나무인데 북미에서 온 거예요.
네.
북미에서 온 건데 이파리는 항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이파리도 팔 수가 있고, 그리고 열매는 전 세계적으로 열리는 열매 중에 단백질 가장 많이 함유가 돼 있죠.
아, 그러니까 단백질 섭취하고도 하기도 너무 좋고, 그리고 이 잎사귀도 또 먹을 수가 있나요?
네. 네, 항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일단은 뭐 이걸 드실 때는 좀 희석을 좀 많이 하신 게 좋아요. 항암 성분 많이 들어있어서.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가정에서도 구매할 수가 있나요?
네, 가능하세요. 일단 저희가 온라인도 하고 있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구매도 가능하세요.
아, 그러면은 온라인으로 구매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나무랑베리랑을 검색을 하시면 저희 스토어팜이 뜨거든요. 거기서 이제 구매를 하시고 아니면은 저희 뭐 핸드폰 번호 전화 주셔서 이렇게 구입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그러면 오프라인으로 매장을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오프라인으로 매장 오시려고 하셔도 저희 농장이 12만 평이 넘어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저희랑 약속 잡고 오셔야 돼요.
아, 예. 꼭 여러분 건강도 챙기시고, 그리고 좋은 나무 구경도 하시고, 또 이렇게 젊은 대표님도 만나시고, 여러분들이 일석삼조의 나무랑 베리랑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나무랑 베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